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살펴볼 종목은요, 이 바로 세경하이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세경하이테크, 자, 현재 지금 갤럭시, 자, 이 갤럭시 S24가 출시를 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반응들은 아주 핫한 상황인데요. 제가 서두에 이 갤럭시 S24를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현재 이 세경하이테크가 이 갤럭시 S24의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갤럭시 부품주로 현재 부각을 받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다한 시세를 지금 내주고 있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이 일봉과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추세가 이제 막 저점을 형성하고 돌아서는 시점에 임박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경하이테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매수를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많이 되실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급하게 매도하시기보다는 조금은 여유, 자, 여유를 가지시고 수익을 극대화해야 될 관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물론 단기 박스권 상단부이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매수하시기보다 단기적인 차익 물량이 조금 나와주고 난 이후에 거기에서 추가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추가 매수에 대한 시그널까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는요. 첫 번째, 뭐다? 일단은 추세가 바뀌는 자리다. 자, 추세가 바뀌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새롭게 부각받을 수 있는 갤럭시, 제가 볼 때는 이 갤럭시 부품주들이 지금 시장을 한번 주도를 할 것 같습니다. 왜? 하도 반도체, 그 다음에 2차전지, 바이오 섹터를 많이 가다 보니까는 지금 조금 참신한 재료가 필요해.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 갤럭시 부품주들이 한번 부각을 받을 여지가 좀 많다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어떤 이유냐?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관, 이 메이저 수급들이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어떤 이유? 지금 현재 제가 활용하고 있는 이 매수, 매도 시그널에 대한 차트를 살펴봤더니, 자, 지금 이 종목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업 가치 자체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세경하이테크 주주분들, 오히려 지금 수익권 홀딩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지금 잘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 네 가지 이유, 그 밖에 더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은 대략적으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저는 홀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자, 그 목표가 지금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자, 일단 세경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상승 모멘텀에 대한 추가적인 이유들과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목표가, 자, 이 목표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현재까지 설명드린 내용들이 조금 도움이 되셨거나 아니면 내가 참고해볼 만했다라고 하시면은 이 목표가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렇게까지 강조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제가 수급 상황을 한번 살펴봤어요.
자, 종목별 투자자 동향인데 지금 어떻습니까? 자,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물량들 계속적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부 다 거의 파란불이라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자, 외국인도 지금 최근 들어 들어왔지만 이 기관이 물량들을 전부 다 받아먹고 있어요.
매수 신호 발생.
자, 기관과 금투. 자, 이 물량 들어오신 거 보입니까? 자, 이렇게 대놓고 그냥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자, 이렇게 빨간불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이 전부 다 한마음 한뜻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시기에서 무턱대고 사고 팔고 할 때가 아니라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자, 기준을 가지고 매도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차트 보시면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차트하고 조금은 차이가 있다라는 거 눈치 빠르신 분들 단번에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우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매도 시그널에 대한 신호 검색기입니다. 신호 검색기. 자, 이 신호를 나타내는 이제 쉽게 말하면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파란색 화살표 그리고 빨간색 화살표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런데 이런 선들을 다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이 파란색 선 같은 경우에는 주로 고점에서 신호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이 신호가 나온 시점부터 바로 하락으로 전향이 됩니다. 자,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리고 빨간색 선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저점에서 신호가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신호가 나온 시점부터 상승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았다. 자, 이 신호 검색기 제가 어쨌든 꾸준하게 실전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줬었던 나름대로의 시그널 분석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부분들만 우리가 참고했다가 주식 어렵게 할 필요 없이, 자, 시그널 발생한다. 팔고 나니까는 하락하네. 자, 시그널 또 발생했습니다. 자, 팔고 나니까 주가 빠지죠. 자, 그리고 갑작스럽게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자, 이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 나왔어. 자, 근데 주가 어떻게 됐나요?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파란색 신호 나오면은 분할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매도 신호 발생.
네, 지금도 계속적으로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전 이미 모든 차트에 접목을 시켜가지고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세경하이테크 주주분들 목표가, 제가 처음 설명드렸던 그 목표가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홀딩하시다가 이렇게 매도 시그널 나오면은 그냥 매도하시면 됩니다. 주식 어렵게 하실 필요 없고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기만의 수신호 검색기 차트를 설정을 해서 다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매수 매도 수신호 시그널 설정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 나 정말 수익 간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구독자 인증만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나 간절하다라는 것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돼요. 자, 간절하다라고 키워드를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소리가 발생할 수 있는 매수 매도 시그널 이 분석기를 제가 설정 방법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매도 신호 발생.
설정하셔가지고 우리 고가에서 한번 매도하고 같이 나오자고요. 네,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구독자 인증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2024년도 어쨌든 한번 큰 수익 만들어 보시라고 제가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왜 테마주가 아니고 이 저평가 우량주냐? 지수가 갑작스럽게 1월부터 쭉 빠졌죠. 자, 이렇게 빠지고 난 이후에 V자 반등이 나왔을 때는요, 테마주보다는 조금 튼튼한 기업들이 원래 자리로 찾아가려고 하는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평가 우량주를 특별히 한 종목 뽑아왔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